In order for this all to work, you need to completely let me in.
Enjoy your evening, gentlemen. As I consider your proposal.
He knows.
볼일을 다 보고 왔습니다. 근데 다시 시험? 과제? 같은 거 치러 나가야 돼요. 뭐야 이거? 너무 바빠. 그러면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신데렐라예요. 저는 지금 기숙사로 가고 있습니다. 통금 시간이 다 돼서 말이죠. 호호호호, 배고파 죽겠는데 밥도 못 사고 과제만 하고 과제만 하고 과제만 하고. 안녕. 전 이제 밥 먹을 거예요. 짜잔. 초코송이. 짜잔. 이거 핫바 맥스봉 불닭 핫바? 거든요. 이거 불닭 핫바 아닌 것 같은데 이거? 잘못 샀네. 하여튼 맥스봉 핫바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이게 불닭 핫바인지 모르고 그냥 막 사왔는데 불닭 핫바면은 위장 다 뒤집어져.
아이고 좋다.
뭐 하는 거야? 아니 내 가리마야. 내 가리마야. 아 내가 엄마 머리 함부로 막 만지고 하면 좋아? 내가 한번 해볼까? 어?
아이 돌았나? 아이 신대머리가 이따 돼가지고 어디서 먹는데 진짜.
비 온다는데 우산 챙겨갈까? 혹시라도 모르니까. 너무 더우면 싫어. 또 화가, 오오오, 비 오는데?
아, 하긴 내일 찾으러 오랬는데 안 열었네요. 망했다.
궁금한 게 많네. 편안하게 물어봐. 여기도 똑같아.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.
계시면 안 되는. 저기 그러니까 합의 보시는 게 서로 좋아요. 어차피 그 점잖으신 교수님들께서 뺑소니다 뭐다 이런 거 영 안 좋잖아요. 그리고 얘들 뭐 자해공간 이런 게 아니고 동네 그냥 백수들이야. 아무튼 그럼 여기서 그냥 정리하는 겁니다. 네? 뺑소니랑 호평이랑.